안녕하세요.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. 자, 오늘 업소에서 황태채 무침을 맛있게 하는 방법을 오늘 영상을 공개토록 하겠습니다. 맛나게 적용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황태채를 백 그램 정도만 준비를 하셔갖고요. 자, 먹기 좋은 크기로 갖다가 가위로 갖다가 썰어 주신 다음에 찬물에다가 딱 삼십 초 정도만 물에다가 좀 불려갖고 물기를 짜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찬물에 너무 오래 담가버리면 그 황태 고유의 맛이 다 빠져서 맛이 없으니까요. 한 삼십 초 미만으로 좀 불려주시길 바라고요. 자, 삼십 초 불렸으면 물기를 꼭 짜갖고 털어갖고 채반에다가 자, 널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불리다 보면 조금 얄팍하면서도 딱딱한 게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담가 주셔도 되겠습니다. 황태채를 자, 물기를 꼭 짜줬고요. 자, 부재료를 먼저 이제 썰어 보도록 할게요. 모양새가 좀 흉측하게 나왔죠. 맛연사가 깨끗하게 씻는다고 씻다가 오이를 부셔버렸어요. 자, 오이는 한 절반 정도, 반 개 정도만 어서, 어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. 자, 당근은 사선으로 영 점 삼 센티미터 안되게 썰어갖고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사십 그램 정도만 썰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양파는 큰 걸로 한 사분의 일 정도만 자, 준비를 하셔갖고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대파가 빠지면 섭섭하겠죠. 자, 파란 잎으로 갖다가 한 이십 그램 정도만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. 쫑쫑쫑 썰어주세요. 여기까지 이제 부재를 다 준비해봤고요. 이제 맛있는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볼에다가 해찬들 태양초 고추장을 오십 그램 정도 계량해 주시고요. 자, 오뚜기 백물엿을 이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 갖고 고루 잘 혼합을 먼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참 쉽죠? 해표 콩 식용유예요. 자, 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백설탕도 십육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치노모토, 자, 혼다시예요. 자, 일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. 자, 간마늘이에요. 십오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씨제이 제품 쇠고기 다시다예요. 자, 팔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잘 고루 혼합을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중간분 고춧가루예요. 자, 이십오 그램 정도만 넣어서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미림이에요. 자, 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. 나는 간을 조금 세게 드신다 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양념을 자, 뜨끈하게 드실 수 있는 양평 해장국과 소내장탕, 소고기 장터국밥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집에서도 조리 간단하고 푸짐하게 드실 수 있고요. 식당 사장님들 맛연사만의 해장국 한번 판매해 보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자, 전화 주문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간을 조금 더 세게 넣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저 부천표 몽고 진간장을 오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고요. 좀 더 짜게 드신다 하신 분들은 한 십 그램 정도 넣으시면 되겠어요. 자, 이대로 양념을 잘 혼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양념장이 잘 나왔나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. 뭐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겠지만. 자, 물기를 빼준 황태채를 자, 믹싱볼에다가 다 넣어 주신 다음에요. 맛있게 만든 양념장을 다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소중한 양념장은 자, 황태채로 싹싹 긁어갖고 다 넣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양념을 다 넣어 주셨으면요. 자, 황태채 양념이 골고루 잘 배일 수 있도록 조물조물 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황태채 양념을 다 버무려 주셨으면요. 야채도 넣고 고루 잘 버무려 주시고요. 자, 요래요래 잘 버무려 주셨으면요. 참기름도 한 십 그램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자, 널찍하게 뿌려 주신 다음에 한번 살짝 버무려 주신 다음에 깨도 한 스푼 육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잘 버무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빼먹을 뻔했어요. 자, 대파도 넣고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버무리고 나서 바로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지만은, 자, 밀폐통에 담으셔갖고 하루 정도 숙성한 다음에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
음. 음. 밥 반찬으로 딱 좋으니까요. 얼른 만들어 보세요. 음, 맛있습니다. 음, very good.
자, 황태채 무침 맛나게 만드셔갖고 즐거운 식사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